자, 레이어 하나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하고, 자, 직선 툴로 이 테두리 부분을 디테일하게 선택할 필요 없죠. 자, 테두리 부분을 이렇게 돌립니다. 아이고. 자, 벽체 안에 중간에 선택이 돼도 되고, Shift 키 누르면요, 직교 모드로 선이 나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혹시 중간에 뭐 좀 잘못해도 그냥 치고 나가요, 그냥. 자, 마지막 부분에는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일단. 자, 선택을 하고 내가 입히고 싶은 색깔 하나 정해요. 내가 입히고 싶은 색깔을 하나 정하고 거기에다가 적용을 합니다. 자, 내가 입히고 싶은 색깔을 하나 지정을 하고요. 자, 제가 지정 안 하겠습니다. 자, 내가 입히고 싶은 색깔을 하나 지정을 하고, 자, 여기다가 색깔을 입혀줘요. 자, 입혀줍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그 디자인할 때 천장을 어두운 색깔을 하진 않아요. 천장을 어두운 색깔로 하면 집이 좁아 보입니다. 명시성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집이 좁아 보이기 때문에 천장은 뭐 회색이다, 그레이톤이다 그러면은 그레이톤 중에서 조금 밝은 색으로, 아이보리라든가 뭐 그런 색깔, 그죠? 그런 색깔을 지정하셔도 되고요. 여기에 뭐 흰색을 적용해도 되는데, 흰색을 하면 우리가 컬러링 할 때 이거 흰색이잖아요. 근데 컬러링 할 때 우리가 어필하기가 힘들어요. 어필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회색 계열이나 아이보리죠. 핑크색에서 조금 떨어지는. 자, 요런 색깔도 괜찮고요. 요런 색깔. 자, 그런 색깔로 하나 입힙니다. 뭐 기준은 없지만은 기준은 없는 중에서도 그래도 상식적인 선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입히고 얘 이름은 페인트라고 할게요. 자, 페인트 마감입니다. 자, 페인트라고 주고요. 자, 그리고 페인트가 어디 가야 돼? 도면 밑에 떨어져야 되죠. 자, 페인트가 밑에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이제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자, 이거 우리 강의실에 있는데, 자, 이거 지금 페인트로 했는데 지금 너무 매끈매끈하잖아요. 근데 이 붓터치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터치감이 좀 살아나야 됩니다. 그죠? 자, 터치감이 좀 살아나게 하려면은, 자, 페인트에다가 필트, 효과. 자, 효과를 줍니다. 자, 천장도가 너무 마감이 매끄러워 보여요. 그래서 이걸로 놔둬도 되지만, 일단 필터에 보면은 노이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노이즈. 자, 노이즈에 add noise를 한번 줘봅니다. 잡티죠, 잡티죠, 그죠? 노이즈라는 게. 자, add noise. 노이즈를 추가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노이즈를 하고요. 아이고, 너무 막 잡티가 나갔네요. 자, amount 값을, 총량이라는 amount 값을, 자, 한 이 정도만 줄게요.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조금만. 자, 노이즈 값을 조금만 주면은, 이렇게. 잡티는 잡티지만, 뭐, 페인트 붓터치, 뭐, 붓터치 효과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벽지다라고 했을 때는, 벽지의 어떤 결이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add noise를 줬습니다. 필터에 add noise는 노이즈라는 건 다 잡티입니다. 이거. 자, 요렇게 줬고요. 자, 페인트 효과입니다. 일단 페인트. 자, 그러면 전체 다 칠했어요. 이제 다 칠했습니다. 자, 이제 등 달면 됩니다. 등을 달면 돼요. 자, 등을 다는 거는 색깔로 주는 경우도 있고요. 자, 우리 지금 제가 샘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이게 어디 있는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등 샘플이 맵 소스 중에, 자, 맵 소스 안에, 주거공간의 맵 소스 안에, 아, 조명이라고 있네요. 여기. 조명. 자, 조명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주거공간 소스의 맵 소스 안에 조명 JPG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이런 게 있죠. 자, 다시.
자, 조명. 자, 이거는 만든 게 아니네요. 그죠? 만든 게 아니고, 우리, 장식용 블록, 유리 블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유리 블록. 유리 뚝뚝한 거에다가 병원이나 이런 데 가면 외부에도 많이 쓰고요. 실내 장식재로 쓰는 겁니다. 칸막이 벽으로도 많이 쓰고, 그거를 사진을 찍어 가지고 뭐 포토샵에 어떤 효과를 줬을 수도 있고요. 자, 그냥 이런 거를 그냥 하나 샘플로 올린 거예요. 이거는 뭐 우리가 샘플이 있어서 쓰는 겁니다. 뭐 이거 말고 그냥 아무거나 돼요. 자, 샘플로 이렇게 유리를 사진을 찍어 가지고 이렇게 샘플을 내가 한 거죠. 이것도. 자, 그러면 유리블록을 자, 요렇게 갖고 왔으면은 조명입니다. 조명을 원본을 하나 복사해 놔요. 자, 복사. 컨트롤 J 누르면 복사되죠. 자, 원본은 제가 불을 꺼 놓겠습니다. 원본은 일단 불을 꺼 놓고요. 자, 일단 방금 복사했는 겁니다. 자, 방금 복사했는 레이어. 자, 복사를 하나 해놓고, 자, 복사 하나 합니다. 자, 복사 하나 하고, 자, 복사했는 거를, <clears throat> 복사한 거를, 자, 컨트롤 T로 이따만하게 줄일게요. 작게 합니다. 자, 원본 이거는 나중에 또 다른 데 쓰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복사를 한 거예요. 자, 조명을, 자, 이런 메시지가 떠요.